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하루의 시작 감사기도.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한밤의 보호 속에 우리를 지켜주시고 새벽을 열어 이 하루를 선물로 허락하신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숨을 쉬고 일어설 힘을 주시며 또다시 걸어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만으로도 주님이 베푸신 사랑을 느끼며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걸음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생각과 마음과 뜻을 새롭게 하시고 불안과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을 우리 안에 심어 주옵소서. 새벽빛이 어둠을 밀어내듯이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는 걱정과 두려움도 성령의 빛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담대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주님의 형상을 보고 사랑을 나누게 하시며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도 주님의 은혜가 묻어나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 감사하고 사소한 자리에도 최선을 다하는 겸손하고 성실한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손과 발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일터와 가정과 교회를 굳게 붙들어 주옵소서. 병든 자에게는 회복을, 무거운 짐을 진 자에게는 힘을, 방황하는 마음에게는 방향을 주시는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우리가 깊이 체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가 스스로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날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는 주님의 손을 의지하며 찬양과 감사가 끊어지지 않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